네, 안녕하세요. 고릴라투자입니다. 수익을 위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말씀드릴 종목은 씨젠입니다. 네, 씨젠이라는 기업은 솔직히 이제 우리나라에서 모르면 간첩입니다. 정말 이제 여러 대상을 동시에 검사할 수 있는 분자 진단 제품을 개발 및 생산하는 기업이고요. 이미 성과가 나온 기업입니다. 이렇게, 예, 이미 제품 뉴스가 이렇게 많죠. 예. FDA 긴급 사용 승인도 획득을 한 거고, 신청도 아니에요. 획득을 했습니다. 예, 다 했어요. 이제 그냥 뭔가를 하고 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뭐 탁상공론 필요 없고 결과로 재무제표에 찍혀야 된다. 그걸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코로나랑 이제 호흡기 바이러스를 한꺼번에 검사할 수 있는 제품, 이 올팩스, 이게 진짜 이제 전 세계 시장에 9월 달에 출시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코로나랑 인플루엔자 뭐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검사할 수 있기 때문에 뭐 <clears throat> 정말 의료 업계에서 정말 도움이 되는 혁신적인 제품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씨젠 같은 경우에는 정말 수출 결과도 매우 좋고요. 하여튼 이제 결과로 확실히 보여준 기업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컨센서스도 이 정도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실적이, 지금 최근 3년치보다도 압도할, 이거를 합쳐도 이번 년이 더 좋다는 거죠. 예, 이건 정말 이제 유의미한 결과입니다. 영업이익률도 높아요. 네, 환상적인 결과입니다. 예, 진짜 이번 년에 장사 잘했다고 해도, 진짜 뭐 과언이 아닌 종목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진단키트도 이제 진단키트 관련한 종목들 정말 많습니다. 근데 이 진단키트 내에서도 진짜 퍼플오션이기 때문에 뭐 다른 거 다 한꺼번에 이제 뭐 하나만 검사해서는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한 번에 뭐 5개 정도는 이제 검사를 해야 어디 가서 명함을 내밀기 때문에 이런 씨젠의 유의미한 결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 실적 자체도 제가 저번에 이 영상을 찍었는데 실적이 긍정적일 전망이라고 했는데 진짜로 잘 나와줬습니다. 6월달 뭐 이 정도, 이게 전망치긴 한데 뭐 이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뭐 비슷하게 6월달이랑 비슷하게 잡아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우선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지금 거래량이 조금 평소랑 좀 비슷한 수준이고요. 네, 씨젠의 지금 거래량은 그렇게 뭐 늘어난 상태는 아닙니다. 우선 이제 뭐 실적에 대한 이슈가 나오고 있죠. 지금 씨젠 이슈가 네, 뭐 이런 실적에 관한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출액 자체 이제 결과로 보여준 거기 때문에, 예, 전망치도 좋고 뭐 놀라운 성장세, 네, 이런 이제 데이터가 나왔기 때문에 투자에 잘 이렇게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우선 현재 시가총액 감안해도요, 이게 바이오 종목인 걸 감안하면 상당히 좋은 결과입니다. 씨젠 같은 경우에 최근에는 뭐 이렇게 TV 광고에도 나오더라고요. 예. 어떻게 보면 기업에 대해 이제 코스닥 2위니까 절대 우리나라에서 작은 기업은 아닙니다. 예. 이 대한민국에서 입지가 있는 기업이고요. 정말 이제 이 수출 허가도 4분기에 실적이 본격적으로 나오는 거고요. 3분기 실적이 전부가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우선 목표가를 제가 그때는 26만원 정도로 잡았습니다. 그때는 이제 시가총액도 큰 기업이고, 예, 결과가 나오지 않은 기업이었는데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우선 전고점 근처까지, 예, 32만원 잡고 <clears throat> 우선 지금 레포트에서도 좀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긴 한데 우선은 이제 뭐 천천히 좀 완만한 상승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이제 거래량이 받쳐줘야 되는 이슈는 좋죠. 이슈는 좋은데 거래량이 받쳐줘야 되는 상황에서 아직까지는 뭐 거래량이 엄청나다, 뭐 수급이 뭐 대단히 받쳐준다라고 할 수 없기 때문에 32만원까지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목표가보다는 6만원 이상, 네, 높은 거고, 그리고 지금 현재 시가총액 감안했을 때는 어떻게 보면 수익률은 얼마 안 되지만 그 시가총액 감안했을 때는 이 정도가 32만원이 어떻게 보면 좀 현실적일 것 같습니다. 네, 32만원 잡고, 뭐 혹시라도 지금 이제 매수 안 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매수를 솔직히 뭐 이쯤 이게 갭상승, 예, 갭상승 이후에 그다지 네, 폭락, 그러니까 다시 조정받지도 않았습니다. 상승 잉태 확인형이 나왔죠. 이제 이날 상승 잉태 확인형인데, 그러니까 이, 네, 두 봉을 보자면 상승 잉태 확인형까지 나오고 갭상승. 네, 아주 솔직히 봉 패턴만 봤어도 이거는 뭐 괜찮은, 네, 이제 패턴이었습니다. 상당히 20일선을 상당히 받쳐주면서 5일선 따라 그냥 강세 보이고 있고요. 우선 지금 정배열 상태에다가 뭐 어떻게 보면 그 매수의 근거는 충분합니다. 지금 이제 결과로 제가 뭐 다른 종목에서는 결과로 보여줘야 된다 이렇게 하지만 이거는 결과를 보여준 종목입니다. 네, 결과를 보여준 종목이고 뭐 칭찬을 해도, 네, 뭐 부족하지 않은, 네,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씨젠 보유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지금 매수하셨다고 해도 뭐 비중을 크게 실지 마세요. 지금 만약에 여기가 로열층 정도는 될 겁니다. 우선 이게 뭐 펜트하우스는 아닐 거고요. 로열층 정도 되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신규 매수를 하셨다면 그냥 보유하신 것만 대응하는 게 맞고, 뭐 이런 어떤 패턴 때문에 좀 걱정이 되지, 수는 있는데 뭐 지금 어떻게 보면 악재는 없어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네, 이거는 이제 그 진단키트는 필요합니다. 어떻게든. 그리고 좀 뭐 코로나만 진단하는 게 아니라 다른 것들도 진단이 되기 때문에 좀 다양한 분야에서 응용이 될 거라고 네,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씨젠 정말 좋은 종목입니다. 그래서 우선 네, 씨젠처럼 정말 좋은 종목 가지고 네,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VIP 가입 안내 네, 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제 정말 하루 커피 한 잔 값으로 네, 저희 VIP 추천주 제공 받으시면서 씨젠처럼 이제 결과로 보여줄 수 있는 네, 서비스, 실시간 리딩, 시장 속보 공유 이런 것들을 이제 결과로 보여주는 거죠. 네, 리딩이라는 결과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고객상담센터 연락 주시면은 고객센터에서 순차적으로 연락 드릴 겁니다. 우선 뭐 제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제 그렇게 흔하진 않죠. 목표가를 높이는 일은 제가 그렇게 흔하게 안 하는 일인데 씨젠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천천히 뭐 상승하면서 목표가 뭐 32만원 정도는 충분히 뭐 터치할 수 있으니까요. 그 이상으로 보셔도 괜찮은 종목입니다. 그래서 씨젠 가지고 계신 분들 정말 이제 뭐 정말 이 많은 종목들이 있지만 씨젠처럼 이제 올해 코로나 관련해서 안정적이면서 수익 확실하게 나는 종목 네, 잘 잡으신 것 같습니다. 뭐 보유하신 분들은 정말 이제 현명한 투자자라고야 봐도 네, 무방할 것 같고요. 우선 제가 앞으로도 좋은 종목 포착하고 양질의 정보를 전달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